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조림을 해볼게요. 재료는 무 구백오십 그램, 청양고추 두 개, 홍고추 두 개, 대파 한 대, 물 오백 밀리리터, 다시마 세 조각, 간장 여섯 큰술, 참치액 두 큰술, 다진 마늘 두 큰술, 고춧가루 두 큰술, 표고버섯가루 한 큰술, 들기름 두 큰술, 통깨 이분의 일 큰술을 준비합니다. 무가 이렇게 골아도요, 바람이 들지 않았으면 무조림을 맛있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무 껍질을 벗겨서 적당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무의 효능은 영상 말미에 올려드릴게요. 대파도 썰어주고요. 홍고추와 청양고추도 썰어줍니다. 냄비에 무를 넣어줍니다. 다시마 넣고 썰어둔 고추랑 대파 넣고요. 간장, 참치액, 다진 마늘, 고춧가루, 표고버섯가루, 들기름 넣고요. 물을 부어줍니다. 뚜껑을 닫고 삼십 분 정도 졸여주는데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중상에 놓고요. 십 분 정도 끓인 후 무를 뒤적여 줍니다. 달달한 것을 좋아하면 올리고당이나 설탕을 넣어주셔도 됩니다. 불을 중에 놓고요. 은근하게 이십 분 정도 졸여줍니다. 무를 삼십 분 졸여준 모습입니다. 접시에 담아 볼게요. 통깨 솔솔 뿌려주며 무조림 완성입니다. 거창하게 재료가 없이 무만 있어도 맛있는 무조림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무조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